주재원으로 일본에서 이 년 정도 일했다던 한 외국인 여성은 우연히 한국에서도 한 달 정도 일할 기회가 생겨 한국으로 넘어왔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무조건 아시아에서 최고 선진국은 일본이었고 한국은 그 밑이라고 생각했지만 한국으로 넘어와서 한국인들의 체형을 본 순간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뀌고야 말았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한 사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미국과 유럽을 왔다 갔다 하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방문한 건 삼 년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일단 한국을 방문한 이야기를 하기 앞서 저는 일본에서 오랫동안 주재원으로 근무를 했었습니다. 연수로만 따지면 거의 오 년 정도 일했는데요. 제가 일본 생활에서 느낀 건 일본은 충분히 선진국 조건을 갖춘 나라였다였습니다. 주재원으로 일본으로 건너가기 전에는 아시아 국가를 짧은 여행으로도 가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의 두려움은 있었지만 그래도 일본은 여러 매체를 통해서도 많이 접했었고 애니메이션도 좋아했었기 때문에 설레는 마음이 더 컸기에 걱정 없이 떠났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선진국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죠. 하지만 하나 이상한 건 있었습니다. 전 원래 네덜란드가 태생이다 보니 기본적인 체격이 대부분 크긴 하지만 유독 일본인들은 너무 왜소하게 느껴졌습니다. 베트남이나 태국 같은 동남아 국가들의 경우 아무래도 아직은 개발도상국이다 보니 먹는 것도 선진국들처럼 풍요롭지 않기에 체격이 작은 게 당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경우 팔십 년대부터 미국과 맞먹을 정도로 발전했었고 그때만큼은 아니더라도 지금도 충분히 세계 십 위 안에 드는 강대국이라 생각했는데 일본인들의 체격은 마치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너무나 왜소해서 의아했었죠. 그런 의구심을 가지고 일 년 정도 살아보니 일본의 현실을 알게 됐습니다. 일단 일본인들은 제가 생각하는 것만큼 절대 부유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도쿄에서 근무했다 보니 더더욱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는데요. 일본 직장인들은 돈을 아끼기 위해 점심시간에도 도시락을 싸오거나 샌드위치와 같은 간단한 음식을 먹는 경우가 즐비했고 외식 역시 최소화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소식을 하기 때문에 비만 인구가 적은 것도 맞지만 그만큼 키나 체격이 큰 사람을 찾는 것도 쉽지 않았던 것이죠. 제 이야기라 살짝 부끄럽긴 하지만 일본에서 일본 남성과 사랑에 빠져 결혼을 하는 것도 로망 중 하나였지만 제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다 보니 저와 맞는 남자를 찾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한국으로 한 달 정도 갈 기회가 생겼고 비슷한 시기에 강철부대라는 한국 예능 프로그램을 보게 됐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한국 남자들은 모두가 제 이상형이었고 일본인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체격을 갖추고 있었죠. 네, 맞습니다. 사실 저는 남자를 볼 때 체격을 가장 우선시하는 사람인데요. 강철부대를 보고 바로 한국 남자들에게 반하고야 말았습니다. 체격도 체격인데 얼굴도 잘생기고 무엇보다 너무나 자상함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막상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강철부대에 나오는 한국인들은 정말 상위 일 퍼센트의 특수부대원이고 일본에도 저런 체격을 가진 남자가 없지는 않으니까요. 게다가 일본이 한국보다 훨씬 더 잘 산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에 일본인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작은 수준일 거라 예상했습니다. 그렇게 별 생각 없이 지내다 한국으로 가는 날이 다가왔고 저는 그냥 또 새로운 나라에서 한 달이긴 하지만 어떻게 적응할지에 대해서 그저 조금 귀찮은 마음만 가지고 공항으로 향했고 약 두 시간 정도의 짧은 비행을 통해 인천공항에 도착하게 됐죠. 그런데 제가 맞이한 한국과 한국인들의 첫인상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일본에서 비행기를 타고 단 두 시간도 안 되는 거리를 날아왔을 뿐인데 이곳은 완전 다른 나라였습니다. 일단 도쿄 하네다 공항도 절대 수준이 낮지는 않았지만 인천공항의 첫인상은 그 어느 나라의 공항과 비교해도 최고인 수준이었습니다. 빠른 입국 절차와 깔끔한 부대시설, 그리고 친절한 한국인 등등 모든 것들이 말이죠. 그렇게 기분 좋게 입국 수속을 끝내고 회사에서 준비한 차를 타고 서울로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강남 거리를 돌아다니며 하루 종일 입가에 웃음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거리를 다니는 한국인 남성들의 키나 체격이 일본 거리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컸기 때문이었죠. 오히려 미국인들보다 더 큰 것 같은 기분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강철부대에서 보던 한국인들을 길거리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사실에 전 마치 평생 이상형을 다 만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웃음을 멈출 수 없었던 것이죠. 농담 반 진담 반이긴 하지만 아무튼 한국의 첫인상은 완벽했습니다. 사람도 사람이지만 각종 인프라나 음식 등 모든 것들이 일본보다 훨씬 더 뛰어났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저녁을 먹고 숙소에 들어오니 갑자기 이상한 점이 생각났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불과 한 두 시간 거리밖에 떨어져 있지 않고 일본이 선진국 반열에 올랐을 때 한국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못 사는 나라라고 들었는데 어떻게 한국인들의 체격이 이렇게 더 좋고 경제력도 더 좋은지에 대해서 의문이 생긴 것이죠.
나름 일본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정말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한국을 겪고 나니 도대체 일본은 지난 삼십 년 동안 무엇을 얼마나 잃어버렸나 하는 의문과 더불어 반대로 한국은 어떻게 삼십 년 동안 이러한 한강의 기적을 일으켰는지 두 나라 모두에 대해서 의문점이 가시질 않았습니다. 그러다 한국에서 우연히 헬스장을 가보고 이러한 의문점이 어느 정도 해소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저는 이렇게 부지런한 사람들은 처음 봤습니다. 업무 특성상 정말 많은 나라에서 최소 한 달 이상 살아보곤 했었는데 한국인들처럼 하루를 알차게 쓰는 사람들은 본 적이 없었거든요. 듣던 대로 한국인들의 업무량이 많은 것도 맞았습니다. 그렇다고 예전처럼 하루 종일 일만 하는 건 아닌데 직장마다 다르겠지만 확실히 서양 국가들보다는 업무 강도가 높아 보였죠. 저도 처음 일주일 정도는 업무에 적응하느라 퇴근해서 집에 가면 바로 뻗어서 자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완전 다른 종족이었습니다. 그들은 새벽 한 시에 집에 들어가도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헬스장을 가고 퇴근을 하고 나서도 각종 여가 생활을 즐기고 헬스장을 찾고 있었죠. 전 쉬는 날이라 아침 일찍 운동이나 하고 푹 자자는 생각에 사람이 없는 새벽 타임 헬스장을 찾아간 건데 그곳이 가득 찰 거라는 생각은 꿈에도 못했습니다. 일본에서도 헬스장을 자주 가지는 않았지만 유명한 곳 몇 곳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사람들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헬스장에 있는 사람들 역시 달랐습니다. 당연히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그렇게 보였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한국인들이 일본인들보다 두 배 이상 큰 느낌을 받았습니다. 키나 근육을 떠나서 골격 자체가 일본인들은 정말 왜소하고 약해 보이는데 한국인들은 서양인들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을 정도로 커 보였죠. 그래서 한 달 동안 한국에 근무하며 만난 많은 한국인들과 대화를 해보고 또 그들의 생활을 보면서 같은 지역에 있는 나라고 심지어 일본이 훨씬 더 선진화를 맞이했지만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느낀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식습관과 운동이었습니다. 일단 일본에서는 다른 지방 도시는 모르겠지만 특히 도쿄의 경우 퇴근하고 다른 여가 생활을 즐긴다는 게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만큼 복잡한 도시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서울 역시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큰 차이점이 존재한다는 걸 깨달았는데요. 그건 바로 엄청난 여가 인프라였습니다. 일단 한국 직장인들은 퇴근을 하고 바로 배드민턴, 축구, 자전거, 볼링, 암벽 등반, 러닝 등등 하고 싶은 모든 여가 생활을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나 복잡하고 바쁘게 돌아가는 서울 한복판에서 말이죠. 이런 생활이 가능한 건 아마 한강이라는 게 가장 큰 이유를 차지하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서울은 한가운데 아주 큰 강이 흐르고 있는데요. 그 강을 중심으로 자전거 도로, 러닝코스, 잔디광장 등이 끝도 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출퇴근을 자전거를 통해 하는 사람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죠.
게다가 도심 한복판에 등산할 수 있는 산도 많이 위치하고 있어 마음만 먹으면 퇴근하고 지하철을 타고 나와 바로 등산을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서울입니다. 여러분들은 도심 한가운데에서 등산을 할 수 있다는 게 상상이나 가시나요? 이처럼 한국인들은 꾸준히 운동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 아무래도 갈수록 체격이 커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운동을 하더라도 기본적인 체격 유전자는 한국과 일본 두 나라가 다를 수밖에 없기에 이렇게 체격 차이가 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도 보통 인종별로 유전자는 비슷하기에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두 나라의 유전자가 달라봤자 얼마나 다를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한국인들의 식습관을 보니 충분히 다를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일본 음식이 맛있는 건 저도 동의합니다. 괜히 미식가의 나라가 아니구나 하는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요. 일식의 가장 큰 단점은 너무 조금씩 나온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도 여자치고는 대식가에 속하는 편인데 처음 일본 생활을 할 때는 아니 도대체 이걸 먹고 어떻게 배가 부르지? 하는 생각이 매일 들었거든요. 아무리 음식이 맛있다 한들 결국 배가 불러야 되는데 일식은 그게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짜기도 너무 짰었죠. 하지만 한식은 달랐습니다. 일단 한국인들은 과거부터 밥심이 최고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밥을 많이 먹는 민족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끼를 먹더라도 무조건 배부르게 먹죠. 그리고 양도 양인데 가장 중요한 건 그 안에서 매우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괜히 미국에서 웰빙푸드로 한국 음식이 인기를 얻고 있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걸 한식을 먹어보니 바로 알 수 있었을 정도였죠. 아마 한국처럼 건강과 영양소, 그리고 포만감을 모두 채울 수 있는 음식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에서 햄버거, 피자와 같은 정크푸드만 먹어오다가 한국 음식을 접하니 다시 미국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렇게나 많이 먹으면서 미국과 비교해 길거리에서 비만 인구를 찾아볼 수 없는 한국을 보면서 왜 한국인들이 아시아인들 중에서도 유독 멋있고 큰 체격을 가졌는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글만 보면 제가 마치 한국 케이팝에 완전히 빠진 외국인 여성으로 보여서 살짝 부끄럽기도 한데요. 한국에 살고 계신 분들이나 여행을 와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제 이야기를 완전히 이해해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대략적인 외국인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